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바바TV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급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2023년 2차 재개발사업 후보지 선정구역으로 선정된 구역으로 인기가 많은 동부초 구역입니다. 해당 매물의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평균적인 금액보다 더 저렴한 금액을 하고 있으며 내부가 싹 수리된 상태로 저렴한 금액에 나온 매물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매물 인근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만수시장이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 장보시기 정말 편리합니다. 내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주방 겸 거실의 구조를 하고 있었으며 싹 수리된 상태로 깔끔한 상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싱크대도 새로 수리된 상태며 싱크대 타일까지 교체된 상태입니다. 또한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으며 수납장이 많았습니다. 화장실을 보시겠습니다. 화장실은 전부 수리가 되어 있으며 창문이 있어 습기 걱정이 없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도배장판이 싹 수리된 상태이며 반듯한 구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베란다입니다. 베란다는 폭이 넓어 세탁기 크기 걱정이 없었으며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대망의 안방입니다. 안방은 미닫이방으로 되어 있었으며 넓은 평수로 되어 있었습니다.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1997년도에 지어진 건물로 층은 총 4층 중에 2층이며 안방 기준 남서향으로 채광이 좋았습니다. 방은 2개로 되어 있었고 전용 면적은 10.44평으로 되어 있지만 구조가 좋아 좀 더 넓어 보였으며 대지 지분은 5.14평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주차는 할 수 없다고 나와 있었지만 주변에 골목 주차할 곳이 있었으며 현재는 공실로 바로 입주가 가능했습니다. 매매 금액은 5,900만 원이며 공시지가는 4,100만 원으로 저렴하게 나온 매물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사진을 보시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